이번에는 관리자 모드에서 카카오톡 링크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선 여기 접힌 거 펼쳐보면은 관리자에게 문의하기라는 게 나타나죠. 관리자에게 문의하기를 클릭하면은 여기 보면은 카카오톡 링크가 나타나요. 그래서 여기 카카오톡 링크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우선은 이제 관리자에 들어갑니다. 우선 이제 관리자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분양 정보를 클릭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카카오 링크가 나오죠. 여기에 넣고 싶은 카카오톡 링크를 넣으시면 됩니다. 저는 한번 아이엠 그랜드 오픈 카카오톡 링크를 넣어볼게요. 이렇게 링크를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자, 이제 아이엠으로 들어가서 접힌 거 펼쳐보고 관리자에게 문의하기를 클릭하면은 자, 아이엠 그랜드 오픈이라는 카카오톡 링크가 나오고 클릭하면은 제가 아까 설정한 오픈톡 링크가 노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네, 이상 아이엠 카카오톡 링크 설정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